손흥민이 이제는 유럽이 아닌 미국 무대에서 또 한 번 새로운 전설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상대가 무려 토마스 뮐러로 이름만 들어도 심장이 뛰는데요. 한국 축구의 상징과 독일 축구의 영혼의 조합으로 축구 팬들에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리그 전체가 주목하는 단판 승부 2025 시즌 MLS 서부 컨퍼런스 준결승으로 이루어지는데요. 날짜는 11월 23일 예정이며 그 한 경기 안에 수많은 서사와 감정이 녹아 있습니다. LAFC는 1라운드에서 오스틴 상대로 2연승을 거두며 완벽하게 다음 라운드에 올라왔고, 손흥민은 1골 1도움, 부앙가는 2골 1도움을 주면서 이 둘은 이미 MLS 팬들 사이에서 흥부 듀오로 불리며 경기마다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고 있는데요. 특히 손흥민은 특유의 드리블 타이밍은 물론 침착한 마무리 그리고 동료와의 호흡으로 이제는 단순한 유럽 리그 출신 스타가 아닌 MLS 전체의 상징적인 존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밴쿠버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토마스 뮐러를 데려오며 완전히 다른 팀이 되었는데요. 그는 리그 18승 9무 7패, 승점 63점으로 서부 2위를 기록하고 10경기에서 9골 4도움을 기록하면서 밴쿠버의 심장이 됐습니다. 지난 1라운드 FC 댈러스전에서도 중요한 순간 골을 터뜨리며 클래스를 증명했는데요. 그리고 이제 이 두 사람이 단판 승부로 마주하게 됐습니다. 손흥민은 LAFC 이적 당시 MLS 역사상 최고 이적료인 2천만 파운드, 약 385억 원이라는 기록을 세웠는데요. 이제 모두의 관심은 단 하나, 누가 결승으로 올라갈 것인가입니다. 과연 손흥민의 폭발적인 돌파가 뮐러의 노련함을 이길 수 있을까요?